안녕하세요. 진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네. 제가 오늘은 시상자로 이 자리에 왔는데요. 여러분들 혹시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 제가 가온차트 뮤직어워즈 1회에서 신인상을 탔었습니다. 네. <laughs> 그래서 그때 또 특별한 추억이 있어서 그런지 이 자리가 또 다른 벅참을 안겨주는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가온 차트에서 서클 차트로 13년 동안 성장해온 이 시상식에 저도 뜨거운 응원을 보내고 싶습니다. 자, 우리나라의 K-팝 데이터뿐만 아니라 글로벌 유명 플랫폼의 K-팝 데이터를 정식으로 공급받는 유일한 음악 차트인 서클 차트가 앞으로도 세계 속에서 공신력 있는 K-팝 차트로 더욱 성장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글로벌 차트인 서클 차트의 데이터가 인정한 올해의 가수상 앨범 부문의 주인공을 만나볼까요? 와우. 자, 올해의 가수상 앨범 부문 수상자는 NCT 드림 축하합니다.
하겠습니다. 부탁드릴게요.
네, 올해의 가수상 앨범 부문 마지막 수상자를 발표하겠습니다. 올해의 가수상 앨범 부문 수상자는 투모로우 바이 투게더입니다.